지금 너무 좋아요. 웃는 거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시바인데 요거 색깔 조금 더 진한 이 호. 오늘은 프로필 작업을 하러 왔습니다. 오오오삼 다시 이일오 쪽인데 잠깐만. 처음 와보는 곳이에요. 화이팅! 네.
사다리 위에 올리시면은 조금 각도가 나오는
아, 우와, <laughs> 감사합니다.
어, 나와 있는 말이 좀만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좋습니다. 네, 이렇게 치아 보이게 웃어주실게요. 너무 좋아요. 약간 음, 너무 좋아. 치아 보이게 웃는 거 너무 좋습니다. 약간 이렇게 한번 봤다가 마지막으로 진한 한번 너무 예뻐요. 조금 더 주시겠어요? 너무 좋습니다. 음, 딱 살짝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지금 어, 인대한 모습이 너무 예쁘다. 약간 너무 예쁘다. 음, 좋아요, 좋아요. 음.
아유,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예뻐. 다 잘 나와요.
너무
아, 근데 좀 걱정이 돼요. 너무 차지 많아서.
아, 너무, 너무 많죠?
고르기 힘드실까 봐.
그럴 것 같아요. 벌써 너무. 음. 짠, 여러분 프로필 촬영을 하고 지금 이제 혜화로 넘어갑니다. 꽁이라고 해서 공연을 보러 갑니다. 네, 이렇게 오늘 하루의 일과를 이렇게 끝나고 집에 돌아왔는데 프로필 촬영하면서 처음으로 헤어 메이크업 칭찬을 들었어요. 근데 기분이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비로소 서른 살이 되어서야 이제 메이크업이 완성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사, 사용한 제품이 뭐였는지 좀 같이 공유를 좀 같이 공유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 배우 프로필 촬영은 일단 인물이 잘 보여야 되고 완전 내가 캐릭터 있는 인물이 아니면 좀 노멀하게 가는 게 약간 요즘 트렌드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사실 그전에는 뭐 통통 튀고 발랄하고 이런 걸로 좀 많이 프로필을 이렇게 사용했었는데, 이번에는 좀 단정하고 좀 맑고 좀 깨끗한 그런 좀 살짝 청순? 그런 느낌으로 좀 찍어봐야겠다. 좀 스탠다드한 프로필이 필요해가지고 찍게 됐는데, 그 컨셉에 맞게 이렇게 약간 차분한 톤의 니트를 새로 주문을 했어요. 근데 작가님께서 의상도 너무 잘 준비해 오셨다고 칭찬받았거든요. 좀 얼굴에 중심이 갈 수 있도록 나한테 잘 어울리는 색깔, 톤? 그렇지만 너무 채도가 높지 않은 걸 입는 게. 그리고 메이크업도 저는 셀프로 했어요. 사실 배우 프로필 사진 찍는 거 되게 비싸잖아요. 사실 저도 한 컨셉을 예약했거든요. 삼십 분 찍는데 이십이만 원 이렇게 내고 찍었어요. 근데 저는 이제 사실 프로필 그래도 좀 나름대로 찍어봤다고 생각을 해서 잘 맞으면 또 찍어야지라는 마음으로 예약을 해서 촬영을 하고 왔고, 일단 결과물은 너무너무 좋게 나왔습니다.
근데 어쨌든 일단 헤매를 다시 설명드리면 사진에 잘 맞게 오늘 제가 메이크업을 했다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저도 사실 많이 찍어보고 느낀 거예요. 내가 많이 찍어봤을 때 어떻게 해야지 내 얼굴이 좀 보완이 되는지 그런 걸 일단 자기가 잘 알아야 되고, 배우는 사진 찍을 때는 조명에 다 날아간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평소에 내가 하던 화장보다는 조금 더 진하게 하고 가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평소에 하는 화장에서 속눈썹을 붙였어요. 반짝이, 펄 이런 거는 프로필 사진에서는 별로 안 좋거든요. 그리고 쉐딩 중요하고 파우더 그 매트하게 잡아줘야 되거든요. 조명에서. 안 그러면 너무 기름긴 것처럼 보여서 저는 이 제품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 촬영장 갔다가 수정 화장해야 되는데 두고 온 거예요, 이거를. 그래가지고 이걸 추가로 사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좋은 거예요. 이게 약간 누렁이들한테는 되게 뽀얗게 표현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안에가 신기하게 연보라색인데 오늘 이걸로 광을 잡아줬고요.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헤메코 브랜드에서 보내주신 립 제품들인데 일단 오늘 사용한 것부터 보여드리면 에이오유 브랜드의 매트 포슬밤 일 호 산호밤인데 이게 매트예요. 그래가지고 색감을 보여드리면 이거 지금 아이폰 십칠 프로로 촬영하고 있는데 너무 좋... 아무튼 프로필 촬영할 때는 꼭 이렇게 매트한 거를 발라야지 사진에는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두 번째로 마음에 드는 거 글로이 틴트밤 이 호 홍시밤인데 요거 색깔 딱 봐도 너무 예쁘죠? 웜분들이 너무 쓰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너무 귀여워요. 너무 통이 귀여워. 조금 더 진한 이 호 낙엽밤인데요. 이런 색깔이에요. 짠! 얘는 좀 warm, warm tone 아니고 쿨 톤도 괜찮을 것 같죠? 에이오유 글로이 뚱 틴트밤 베베밤 구 호 베베밤인데 얘는 틴트밤이에요. 틴트밤. 붙여가지고 이렇게 쓰는 틴트밤. 안 그래도 제품이 너무 좋아가지고 우리 플라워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리고 싶었는데 오늘 또 이렇게 프로필 촬영장에서 칭찬도 받아가지고 좀 더 자신있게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 브랜드 측에도 제가 부탁을 해가지고 플라워분들이 좀 더 잘 구매하실 수 있게 제가 링크로 댓글에 달아놓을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이 링크 통해가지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잘 준비하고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미팅을 가요. 그래서 좋은 소식 내년에는 꼭 많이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 왜 이렇게 잘 나온 거야? 응?